플라톤, 이데아를 보던 눈이 멀었을 때 진정한 세계란 무엇인가? 인트로. 그는 말했다. 이데아의 세계는 오직 지성으로만 볼 수 있다. 하지만 그 말을 남긴 그가 어느 날 갑자기 시력을 잃게 된다면? 플라톤, 이데아를 보던 그의 눈이 멀었을 때 그는 과연 무엇을 본 것일까? 이것은 보이지 않는 세계를 향한 그의 마지막 탐구다. 철학자 소개. 플라톤, 아테네 출신의 귀족. 소크라테스의 제자였고 아리스토텔레스의 스승이었다. 그는 이데아론을 주장했다. 우리가 보고 만지는 이 세계는 그림자에 불과하며 진정한 실제는 보이지 않는 이데아라고 말했다. 그리고 철학자가 다스리는 철인 정치만이 정의로운 국가를 만든다고 믿었다. 질병과 위기. 그런 플라톤이 말년에 시력을 점점 잃어갔다. 그의 제자들은 불안에 떨었다. 스승이시여, 당신의 눈이 멀어갑니다. 하지만 플라톤은 담담히 말했다. 나는 이제야 진정한 것을 보기 시작했다. 육체의 눈이 아닌 영혼의 눈으로. 그의 시력은 어두워졌지만 그의 사유는 더욱 깊어졌다. 딜레마와 결론. 플라톤은 병든 몸으로 스스로를 시험했다. 나는 과연 이데아를 믿는가? 어둠 속에서 그는 깨달았다. 이데아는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 내가 보지 않아도 존재한다. 그는 스스로 이데아를 본 자가 아닌 이데아를 믿는 자가 되었다. 엔딩 질문. 당신은 당신의 눈이 멀어도 믿을 수 있는 진리를 가지고 있는가? 다음 이야기에서는 또 다른 철학자의 병상에서 만납시다. 구독과 알림을 잊지 마세요. 본 자료는 철학적 개념을 바탕으로 한 창작 콘텐츠입니다.